2013년 안드로이드계의 전자행성. 각자의 우수성을 주장하며 싸우던 전자국가들은 넘쳐나는 전자제품으로 자원이 고갈돼가자 각국 대표가 모여 하나로 통합에 합의하고 눈부신 발전을 이룬다. 하지만 동료 행성인 지구는 각국의 리해관계, 음모와 뒤처진 기술로 통합을 이루지 못하고 엄청난 자원을 낭비하고 있었으니 이에 지구의 통합 자원을 위해 8개 국가대표를 지구에 파견하는데.
응. 고저 개미 새끼 한 마리 안 보이는구만. 아무도 없구만 길에 날래 모이라.
그저 변신하고 싶어 혼났습니다.
벌써부터 주먹이 근질근질합니다.
대장동무 도착 전이네?
이제 왔네.
동지들보다 먼저 왔대. 한번 둘러보고 갔어. 전방에 바보 상자 하나, 좌측 전방에 소리 상자 하나. 날래 따라오라. 기분 좋다.
가자!
아이고, 고저 대체부가 아이샹.
자, 조심하기요. 또 벌써부터. 자, 조심 조심.
자, 조심하라도 모르게 조심하라.
조심하라, 조심하라, 조심.
아, 벌써? 동지 살려주시라요.
내래.
고저 이런 종간 끼들 여기가 어디라고 쳐들어왔을지니 전부 잡아가지고 아우지 탄광으로 보내주마.
야, 이 무인의 이거. 고저 아우지는 실수입니다.
너무 괜찮네. 자, 동생이다.
이완 긴장되는구나.
덤비라.
야.